당신의 미소에 마법 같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안녕하세요. 오즈교정티비 교정 전문의 오지연 원장입니다. 이제 유치가 집에서 흔들리게 되면 집에서도 많이 빼게 되시죠. 사실 유치들은 집에서 빼도 큰 문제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가끔 어떤 경우에서는 집에서 빼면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오늘은 집에서 유치를 빼면 안 되는 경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유치가 별로 안 흔들리는데 밑으로 영구치가 올라오는 경우입니다. 자, 이 경우에는 어, 유치가 별로 안 흔들리는 이유는 영구치가 올라오면서 유치의 뿌리를 충분히 흡수시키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유치의 뿌리가 보통 남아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집에서 어설프게 뭐 실이나 이런 걸로 빼려고 시도를 하다가 못 뺄 경우에는 피만 나고 아프기만 하고 사실은 못 빼는 경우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 가까운 치과에 가셔서 엑스레이를 찍어서 남은 뿌리 양을 확인을 해보고, 뿌리가 많이 흡수가 되었으면 그냥 발치를 할 수가 있지만 뿌리가 남아있는 경우에는 보통 마취를 하고 안전하게 발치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유치가 안 빠지고 영구치가 나는 경우에는 빨리 유치를 제거해주면 영구치는 더 빠르게 제자리로 자리를 잡게 됩니다. 두 번째, 유치 주변에 이제 빨갛게 부어 있거나 고름이 나오는 경우입니다. 가끔 이전에 이제 치료받은 치아들, 그러니까 보통 신경치료를 하고 은니 씌우거나 그런 치아들 같은 경우에는 뿌리 끝에 다시 염증이 생겨서 사실은 고름이 잇몸 밖으로 이제 노랗게 하얗게 나오는 경우들이 가끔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그 감염이 다시 시작이 된 건데요. 어, 집에서 무리하게 발치를 하다 보면은 뭐 통증이나 다시 뭐 출혈 이런 문제가 조금 더 많이 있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감염이 심하게 된 데서 고름이 좀 많이 나오거나 이런 경우에는 바로 발치를 하지 못하고 약을 먹어서 염증을 좀 가라앉히고 나서 발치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유치가 많이 흔들리더라도 그 유치 주변으로 하얗게 혹은 노랗게 고름이 나오거나 염증이 심해 보인다면 집에서 무리하게 발치하지 마시고 가까운 치과에 가셔서 확인을 하시고 나서 발치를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유치가 너무 오래 남아있는 경우입니다. 영구치가 제대로 제 위치를 잡아가지 못하고 이제 이소맹출이라고 해서 이상한 방향으로 맹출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경우도 있고요. 매복이라고 해서 치아가 나오지 않고 뼛속에 갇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간혹 결손이라고 해서 치아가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나머지 치아들에 비해서 어떤 유치 하나만 너무 오랫동안 빠지지 않고 있는 경우에는 가까운 치과에 가셔서 엑스레이를 찍어보고 후속 영구치가 있는지, 제대로 나오고 있는지, 어느 정도 발달됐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이제 유치 발치를 해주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네 번째, 어, 충치가 심해서 어, 이가 많이 썩어 있거나 깨져 있는 경우는 집에서 발치하시기보다는 병원에 가셔서 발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이유는 충치가 심해져 있는 치아 같은 경우에는 발치를 할 때 중간에 치아가 깨져서 완전하게 깔끔하게 발치가 되지 않고 뿌리가 남아있거나 치아의 부분 조각이 남아있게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깔끔하게 발치를 하기 위해서 가까운 치과에서 발치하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치가 원래 빠질 시기가 아니라 충치가 심한 경우에는 그 전에 미리 빼게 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깨지고 이래서 빼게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후속 영구치가 올라올 시간이 사실은 조금 많이 남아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 공간 유지 장치라고 해서 후속 영구치가 올라올 때까지 공간을 지켜줘야 하는 장치를 해줘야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치가 충치가 너무 심하거나 깨져나가면서 빠지는 경우에는 어, 가까운 치과에 가셔가지고 엑스레이로 후속 영구치 위치나 이런 거를 확인한 다음에 안전하게 발치하고, 혹시 필요한 경우에는 공간 유지장치 또한 예방적으로 해주시는 게 안전합니다. 그 다음에는 영구치 하나가 올라오는데 유치가 두 개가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사실은 뭐 유치를 어, 빼는 데에는 크게 문제가 없는데, 보통 유치랑 영구치는 일 대일 교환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영구치 하나가 올라오는데 유치가 두 개 빠지는 경우에는 공간 부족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공간 부족이라고 하면 이제 후속 영구치들이 올라올 공간이 충분히 없는 경우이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만약에 유치가 두 개 빠지고 영구치가 하나 올라오고 그 다음 영구치는 사실은 자리가 없어서 매복이 생기거나 아니면 또 다른 다른 영구치의 유치를 녹이면서 도미노처럼 공간이 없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가까운 치과에 가셔가지고 영구치 위치가 공간이 충분히 있는지, 다음 영구치가 어디쯤 올라오고 있는지 확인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 여섯 번째로는 영구치가 선천적으로 없는 경우입니다. 이제 결손치라고 해서 처음부터 우리 영구치 씨앗 자체가 안 만들어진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도 그 해당되는 유치가 어, 보통은 이제 영구치가 없으면 유치가 빨리 안 흔들리긴 하지만 가끔 어떤 경우에서는 후속 영구치가 없어도 유치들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뿌리가 흡수되고 흔들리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집에서 빼게 되면 뒤에 영구치가 없기 때문에 그 주변의 치아들이 다 쓰러지면서 자리가 없어지는 문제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 역시 있을 수 있으므로 전반적으로 영구치가 다 있는지 정도는 이제 한 번씩은 엑스레이를 찍고 파악을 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결손치의 경우에는 제가 예전에 다른 컨텐츠에서 설명을 드렸었죠. 그래서 만약에 공간 부족이 심하거나 돌출이 있어서 나중에 발치 교정으로 갈 확률이 높다. 그러면 이 결손이 있는 부분을 치아를 뺀 걸로 치고 교정을 할 수도 있고, 반대로 골격이 넉넉해서 이제 발치 교정 케이스가 안 된다 그러면 이 유치 같은 경우를 최대한 오래 쓸 때까지 쓰다가 임플란트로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유치를 빠지고 영구치가 교환하는 시기, 즉 혼합치열기에는 사실 성장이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은 시기이므로 이때는 어, 그 유치, 그 결손이 있는 유치를 빼고 공간을 닫을지 아니면 쭉 지켜봤다가 임플란트로 갈지 확정을 내릴 수가 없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 결손이 있는 영구치의 유치는 최대한 유지하는 것을 목표로 한 다음에 나중에 조금 더 성장한 뒤에 다시 재평가를 해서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전신적인 질환이 있어서 예방적 항생제가 필요한 경우입니다. 보통 우리 선천적으로 뭐 심장 질환이 있거나 아니면 뭐 당뇨 문제나 이렇게 약을 먹거나 감염 문제에 취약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집에서 이제 유치를 발치를 하고 피가 나게 됐을 때 이게 감염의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런 친구들은 보통 예방적 항생제를 투약을 하고 그 다음에 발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 가정에서는 이제 이런 경우를 잘 숙지를 하고 계시겠지만 가끔 보면 저희가 뭐 학원이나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발치를 해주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친구들은 미리 아이들에게 어, 발치를 할 때 나는 예방적 약을 먹어야 되고 이런 거를 혹시 학교 보건실이나 아니면 학원 선생님들이 그냥 무심코 빼지 않으시도록 미리 잘 숙지를 시켜주시면 좀 아이들이 감염이나 이런 데서 또 큰 위험 없이 안전하게 발치를 할 수 있는 어, 그런 준비가 될 것 같습니다. 유치는 우리가 단순히 이제 빼서 없어지는 치아가 아니라 영구치가 나기까지 그 자리를 제일 잘 지켜주는 제일 중요한 기능을 하는 치아입니다. 그래서 우리 유치를 뺄 때는 물론 대부분의 경우는 되게 안전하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뭐 치열 상태가 어떻게 돼 있는지, 안에 영구치가 다 있는지 정도는 미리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유치들을 집에서 빼도 되는지 정도는 미리 숙지를 하고 계시는 게 안전하게 이제 집에서 유치를 발치를 할 수 있는 팁이 될 것 같고요. 그게 아닌 경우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제 집에서 유치를 빼면 안 되는 경우에서는 어, 치과에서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발치를 해주시는 것이 안전하겠습니다. 오늘도 준비한 컨텐츠 어, 유익한 내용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